반갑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공화당 당원 여러분, 부산 갈매기입니다. 우리 국민들은 내 인생의 모든 것을 뒤로하고 태극기 들고 삼 년을 뭉쳤습니다. 너무나 기가 찬 대한민국에 우리들은 이렇게나마 가족 못지않게 여러분을 만난 게 모두의 힘이 되고 모두의 형제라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머나먼 길을 걷고 왔지만은 저는 지금도 생각하면은 모두 다 여러분 지도, 지도부들의 힘으로 우리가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한 줌밖에 안 되는 저 좌파들의 내로남불의 끝이 보이는 것 같지 않습니까? 우리 부산에서는, 부산시당에서는 어제 삼십 명의 당원들이 텐트를 지키려고 왔습니다. 텐트를 지키는 의미는 저 좌파들의 연-, 연동형 비례대표제 공수처 악법을 악법에 우리들을 옥죄하면은 법을 지키라고 하지만 우리들은 결코 통과하도록 내버려 둘 수는 없다고 봅니다. 모든 국민들이여, 우파 국민들이여, 뭉치자고 하는 반문연대 국민들이여, 이제 깨어나서 태극기 들고 서울역으로 모입시다. 이것만이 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 길입니다. 제가 박근혜 대통령님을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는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예전에 언론에서 대통령님의 사저가 공개되었는데 그때 제가 너무나 놀랐습니다. 우리 대통령님께서는 금성 에어컨, 왕관 모양의 금성 에어컨을 언론에서 봤을 때 저는 그 다음날 바로 중고 매매상을 네 군데를 돌았습니다. 대한민국에는 없는 금성 에어컨, 여러분 아실 겁니다. 그 물건을, 대한민국에 없는 그 물건을 그분은 그때까지 쓰고 계셨는데 지금 어떻게 되었습니까? 우리보다 더 전략하고 전략하신 분을 언론이 매도를 하고 저 좌파들이 감옥에 넣으시고 이렇게 해서 우리들은 여기서 투쟁을 하는 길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여기 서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제가 목숨 걸고 우리 동지님들 똑같다고 봅니다. 목숨 걸고 이 자리에서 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려고 모두 모이신 여러분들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그분의 검사하고 육류수 역사님의 검사함에 우리들은 많은 본받을 점이 있지만은 우리들의 행동은 그리하지 못하였습니다. 이제라도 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라고 모인 여러분들, 우리도 모두 모두 검사하게 하여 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면서 지나온 우리의 과거도 생각을 해보고 봄날 같은 삶을 살았던 이 삶의 일부분을 국가를 위해, 나라를 위해, 박근혜 대통령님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치려 합니다. 이 좌파 정권들의 악법 중에 악법, 모든 국민들이 모여서 우리는 물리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들은 어리석은 국민이 아닙니다. 모두 모두 뭉쳐서 이 자리에 있지만은 끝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우리 대표님께서 구부능선까지 왔다고 말했지 않습니까? 우리들은 결코 뒤지지 않고 뭉치고 싸워서 이겨서 꼭 자유 대한민국 박근혜 대통령님을 구출할 것입니다. 꿈에도 보고 싶은 우리 대통령님, 모든 이의 가슴에 하나의 희망을 가지고 살게 해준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이십니다. 지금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님이 아니시면 어떻게 이 나라를 구하려고 태극기 들고 이렇게 모였겠습니까? 내가 선택한 나의 가족 여러분입니다. 우리 모두 모두 다 같이 한 마음이 되어 앞으로 다가올 우리 선거 모두 박근혜 대통령님의 뜻을 따라 한결같이 이겨야만 살아남는 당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들은 너무나 가시밭길로 걸었지만은 절대로 뒤지지 않는 대한민국의 여장군, 남자 장군이 되어서 우리 한마음으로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나갑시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우리 부산 시민들 너무나 너무나 존경합니다. 천막에서 어제는 집이 비좁을 정도로 가스난로도 다섯 개를 싣고 왔습니다. 너무나 따뜻한 천막에서 공수처법, 악법을 반대하고 밤새도록 토론을 하였습니다. 우리 검띠 동지님들 감사합니다.
부산의 구호로 마치겠습니다. 내 목숨 가져가고 박 대통령 석방하라! 내 목숨 가져가고 박 대통령 석방하라! 필승! 감사합니다.